안 된대?
예?
안 된대?
아니 그래, 사람이 안 왔으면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배현진 의원이 학자금 대출 긴급기자회견이라여 소통관에 왔습니다. 잘 들리죠? 제 목소리요? 아직 배현진 의원은 도착 안 하셨습니다.
옛날에, 지금 여기 옛날에 옛날에
오신다, 오신다, 오신다.
투쟁하실 때 풀단만 말고.
네, 안녕하세요. 한동훈 국민먼저 캠프의 전략총괄위원장 배현진입니다. 어, 먼저 저희 정책 발표에 이렇게 모여주신 언론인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한동훈 후보를 대신해서 정부의 대학생 학자금 대출 상환에 대한 대출 부담을 덜어주는 세 가지 안을 공약으로 발표하려고 합니다.
어, 현재 교육부 산하의 준정부기관인 한국장학재단을 통한 대학생 학자금 대출건은 연 육십만 건, 어, 이조 원 규모로 운용이 되고 있습니다. 부모님이나 주변의 어른들에게 도움을 받을 형편이 안 되는 저소득 가정의 학생이나 자립청년 준, 음, 자립준비 청년들을 비롯한 공부를 하고자 하는 누구나 연령에 상관없이 학비 걱-, 걱정 없이 대학을 마칠 수 있도록 돕는 그 미래를 위한 꿈을 키우도록 하는 중요한 교육의 사다리 정책입니다. 국가의 차원에서 보더라도 아주 큰 재정의 투입 없이 우리 미래를 위한 인재를 양성하고 있는 중요한 교육 정책인데요. 그런데 이 어렵사리 학업을 마치고 사회에 첫 발을 내디딘, 어, 사회 초년생들에게, 어, 여러분 잘 아시겠다시피 이 현실이 참 녹록지가 않습니다. 한국장학재단의 통계를 보면요. 신청자의 상당수가 대학 학기 중에 다섯 번 이상, 즉 오 학기 이상을 재단의 대출금으로 이 학자금을 충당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는데요. 그러니까 졸업할 때가 되면 최소 천만 원의 학자금 빚을 지고 사회에 나가게 되는 겁니다. 이 각고의 노력 끝에 취업에 성공을 해도 높은 월세, 뭐 공과금, 어, 뭐 교통비 등으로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생활비 충당하는 데에도 굉장히 빠듯한 게 사회 초년생의 월급 수준인 것을 아실 겁니다. 그러니까 생활비를 단 몇만 원, 몇천 원씩이라도 쪼개서 생활하는, 어, 대다수 사회 초년생들에게는 이 사회인이 되기 위해서 대학에서부터 지고 온 이 대출금의 부담이 그 액수와 무관하게 굉장히 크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해 학자금 대출의 체납과 연체액이 천구백십삼억에 달합니다. 체납률은 상환 대상자의 다섯 명 중 두 명꼴로 어, 십이 년 만에 벌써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한국재단, 한국장학재단의 그 실태조사를 이천이십삼 년으로 보면요. 어, 일부 청년들이 학자금 대출을 갚으려고 다른 금융권에서 다른 대출을 추가로 받는 사례까지 최근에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제도의 본래 취지는 공부를 하고자 하는 대학생들에게, 어, 국가가 이른바 이자 장사를 하려는 것은 아님을 여러분 모두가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청년들이 먼저 성장하고 그 이후에 사회적인 책임을 더 다할 수 있도록 우리 국가가 책임지고 도와야 한다는 생각에서, 어, 이러한 정책 공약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청년들이 안심하고 자립할 수 있는 기반을 착실히 다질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이후에 사회인으로서 당당히 자신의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다리고 지켜줘야 합니다. 그래서 제목을 저희가 이렇게 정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청년들, 당신이 성장할 때까지 국가가 기다리겠습니다.
국민먼저 캠프가 준비한 학자금 대출 부담 완화 공약, 그 자세한 세 가지 내용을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안은 상환 의무 소득 기준을 높이는 겁니다. 학자금 대출을 의무적으로 갚기 시작해야 하는 이른바 상환 의무 소득 기준은 현재 월 이백삼십칠만 원 선입니다. 이것을 월 삼백만 원 이상 선으로 상향하겠습니다. 연봉으로 따지자면 어, 현재는 이천팔백오십일만 원인데요. 이것을 삼천육백오십팔만 원으로 올리는 겁니다. 국무조정실이 이천이십오 년 발표한 자료를 보면 어, 우리 청년 가구의 월평균 생활비가 이백십삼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단순한 산수만 해보셔도 어, 소득과 어, 이 월평균 생활비의 갭이 크지 않다라는 것을 잘 아실 겁니다. 학자금을 갚기 위해서 어, 단 만 원이라도 내야 하는 청년들은 생활비를 쪼개 쓰는 입장에서 굉장히 부담이 될 수 없겠죠. 그래서 이 의무 상환 소득 기준을 상향해서 저소득 사회초년생의 부담을 대폭 줄여주고 청년 세대가 더 모은 뒤에 더 튼튼하게 출발할 수 있도록 국가가 지원하려 합니다. 미국과 호주에서는 이미 그 사회 빈곤 기준의 이백이십오 퍼센트, 대졸자 평균 초임의 칠십오 퍼센트로 상환 의무 기준을 대폭 상향해서 현실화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제안은요, 이른바 상환 방학 제도를 신설하는 겁니다. 어, 최대 일 년, 그러니까 열두 달이죠. 그리고 원한다면 육아휴직처럼 육 개월씩 분할을 해서 학자금 대출의 상환을 일시적으로 중단할 수 있는 상환 방학 제도를 도입하자는 겁니다. 현재 제도에서는, 어, 부모의 사망이나, 어, 재난 등의 아주 특수한 사례가 아니면 상환을 유예할 수 있는 그 조건에 맞지 않아서 이 상환 유예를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각자의 사정에 따라 언제든지, 어, 단 한 번의 사례에 한한다면 상환 방학 제도를 활용해서 잠시 숨 돌릴 틈을 가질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제안은, 음, 기업의 대리 상환 제도를 도입하자는 겁니다. 청년 인재를 채용하는 기업이 학자금의 대출금 일부 또는 전액을 상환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인센티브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기업의 제도 참여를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법인세 감면 등의 전폭적인 인센티브를 제공해서 기업들이 청년 인재를 더 많이 유치하기 위해 자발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하자는 건데요. 우리와 가까운 일본에서 어, 비슷한 상황이죠. 청년 인재들을 어, 모셔오기 많은 그 어려운 많은 기업들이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이 제도에 각자 참여하면서 현재 사 년 만에 삼천여 곳으로 참여하는 기업이 폭증할 정도로 성공적으로 반응을 얻고 있는 제도입니다.
이 기업의 대리상환 제도를 통해서 정부는 학자금 대출의 안전성을 확보하고 청년은 상환 부담을 줄이고 기업에 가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획득할 수 있으며 기업, 특히 저 지방이나 중소기업 등의 인재 활용에 굉장히 어려워하는 기업들은 인재를 좀 더 많이 확보할 수 있는 상생협력의 시스템을 만들고자 합니다. 청년 세대의 시간은 한계가 있습니다. 때문에 저희는 이 청년 세대의 시간을 오롯이 본인들의 성장을 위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다려주고 채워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들이 건실하게 우리 사회의 주축으로 발돋움한 이후에 그 또 다음 세대의 부와 또 다른 성장의 희망을 물려줄 수 있는 선순환의 사회 구조, 시스템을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재정이 드는 그런 사업이 아닙니다. 때문에 국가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나서서 청년들이 당면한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장해서 그 다음 세대를 위해 더욱더 배려할 수 있도록 부담은 나누고 기회를 더하며 미래를 향해 함께 걷는 그 시간을 기다려주겠습니다. 청년 여러분께 제안드립니다. 당신들이 성장할 때까지 국가가 기다리겠습니다. 이상 공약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뭐라고?
아유, 많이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제가 요 공약은 어, 실은 오래전부터 그 어떤 분의 제안을 듣고 입법안으로 만들기 위해서 준비를 하다가 저희 한동훈 캠프의 정책 공약으로 하는 것이 오히려 더 어, 대통령이 되신 이후에 빠르게 신속하게 진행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하에 제안을 하게 됐고, 관련한 내용은 오늘 보도자료를 통해서 일단 최대한 간략하고 여러분께서 보시기 편하도록 어, 담아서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혹시 제가 아까 설명한 내용 중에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만 있으면 빠르게 저희 답변 드리고 오늘 캠프를 마무리해도 괜찮죠? 네.
음, 학자금 무이자 대출 정책을 경감을 위해서 책임 경감, 그 부담 경감을 위해서 내놓는데 약간 세부 내용들을 좀 다르게 설계하신 이유가 뭔지 좀 궁금합니다.
어, 전면 무이자는 저희가 도덕적 해이가 발생할 어, 위험이 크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당장은 뭐 현재 규모에서는 사실은 어, 무이자로 전면 시행해도 그렇게 정부에 큰 부담이 되는 예산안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 규모가 훨씬 더 커질 수도 있겠지요. 저희 보수정당의 가치는 어, 국가의 재정을 방만하게 사용하면서 모두에게 똑같은 혜택을 지원하고자 함이 아닙니다. 저희가 제공하는 이 세 가지 안은 분명히 청년들에게 사회 초년생일 때 그리고 취업을 준비하는 그런 어, 기다림의 시간 동안 국가가 함께 기다려주면서 본인들이 다시 그것을 되갚아 나갈 수 있는 시간까지 함께 하겠다는 약속의 공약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청년 정책 중에서 좀 대학생 위주로 그 먼저 정책을 좀 준비하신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그 청년 중에서는 대학생 말고도 다른 청년들도 있을 텐데 대학생 위주로 좀 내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어, 다른 청년들, <laughs> 청년은 다 같은 청년인데요. 아마 그 앞에 한동훈 후보께서도 직접 공약도 발표하시고 저희가 에이아이나 뭐 여러 가지 가상화폐 자산 관련한 정책 방향도 후보가 여러 차례 말씀을 하셨고 부동산에 관한 지원 정책도 발표하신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주목했던 이 대학생 자립을 위한 학자금 정책은 어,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대학생에게 이 초점을 맞춰서 만든 그 여러 청년 정책 중에 하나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동훈 먼저 캠프의, 어, 국민 먼저 캠프의 저희의 방향성은 후보도 말씀하셨지만 이미 앞선 선배 세대들이 닦아놓은 어떤 이 경제 시스템하에서 우리 청년들이 어떻게 새롭게 성장하고 자산을 축적할 수 있는 그 기회와 어떤 바다가 굉장히 좁다, 바닥이라는 그런 생각하에 새로운 기회 그리고 성장에 대한 기다림을 두 가지를 축으로 삼아서 여러분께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어, 납득을 하실 수 있을 만큼 설명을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청년 양형집이나 기업 대리점화 제도 같은 경우에 대기업 위주로 운영될 가능성도 좀 있어 보이는데 중소기업 청년 근로자들 상대적으로 소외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완하실지.
네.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제도가 기업들이 대기업이든 뭐 어디든 간에 수용을 해서 시작한다고 하면 청년들에게 좋은 신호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부영이라는 건설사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신혼부부, 그 본인들 회사에 재직하고 있는 신혼부부들이나 뭐 젊은 세대들에 대한 지원 정책을 많이 해서 사회적으로 호평을 얻은 바도 저희가 뉴스를 통해서 많이 어, 본 바 있는데요. 대기업이 먼저 시행해서 좋은 반향을 일으키고 그리고 중소기업들도 조금씩 그, 어, 분할을 해서 함께 참여할 수 있게 된다면 청년들도 조금 더 부담을 내려놓고 점점 그 뭐 중소지방에 이른 작은 기업들도 많이 참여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그런 낙수 효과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한 가지, 네, 채널A 김민군인데요. 그 대리상환 관련해서 자체적으로 조금 한 몇 퍼센트 정도까지는 대리상환하는 게 좋겠다라고 세워놓은 기준 같은 게 있을까요?
구체적인 퍼센테이지는 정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저희가 뭐 몇 프로 대리상환이라고 하는 순간 기업에 강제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 실제 일본에서는 최대 삼십 퍼센트 이상 그 대리상환을 시행하고 있고 기업의 자율에 따라서 전액 대리상환을 하는 기업들도 있습니다. 저도 이 부분은 제가 이제 연구를 하면서 굉장히 놀랐는데 이 인센티브를 준다고 해도 기업들이 자발적으로 많이 참여할까 하는 부분이 처음에 궁금증이었거든요. 그런데 일본 기업들의 참여의 성장 수준을 보면은 굉장히 많은 호응을 얻고 기업들조차 자발적으로 아주 즐겁게 참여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질문인데요. 그 어, 등록금 때문인 것 같은데 대학 등록금에 대한 그 인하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실까요? 입장이나.
네, 오늘 제가 이제 드린 공약은 등록금의 뭐 인하 관련 정책 논의는 아니어서 어, 추후에 캠프에서 뭐 대학 등록금이나 이런 논의가 있으면 그때 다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죠?
정책 외 질문 괜찮나요?
네.
혹시 그 어제 그 홍준표 후보 탈락하고 나서 많은 지지하던 의원님들이 김문수 캠프로 갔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캠프에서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글쎄요, 저는 이거, 이거는 이제 <laughs> 자, 이 학자금 제도와 좀 달리 한번 봐주십시오. 저는 홍준표 후보님과는 개인적으로 인연이 있기 때문에 어, 그분께서 삼십 년 동안 하셨던 그 본인의 정치 역사를 좀 회고하는, 반추하는 시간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어, 모르겠습니다. 후보님 본인의 뜻인지 아니면 캠프에 속하신 의원님들의 뜻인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함부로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조금 하루 정도는 기다려줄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지켜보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저도 지금 말을 삼가고, 어, 홍 시장님의 어떤 다음 일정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저희가 함께 애정으로 했던 선배인 만큼 잠시 지켜봐주는 그런 여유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뭐 더 이상 질문 없으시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른 아침에 저도 막 아침에 계속 말이 꼬였는데 일찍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의원님, 저 새로 출발해서 여기 있으니까 굉장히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아,
영어
아니,
주머니가 잘 없다 보니까 제가 말이 안 나요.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우, 반갑습니다. 그 등록금 관련해가지고는 사실은 제가 논의한 바가 없습니다. 네, 네, 제가 네, 내기면 좋죠. 저도, <laughs> 저도 어려웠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어, 어, 그러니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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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죄송해요. 또 있는데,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예, 예, 예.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예.
나, 나 마크 김덕수야.
왜 이렇게 오랜만에 아, 그러셨구나.
내가 사무실하는데?
감사합니다. 안 했죠, 그동안. 시장님이 저를 차단했어요. 아, 알겠어요. 어제 그 저기 발표장 들어오실 때 인사했는데 되게 일단 아, 뭐 알고 들어오셔서 되게 속상한 얼굴이긴 하더라고요. 항상 조심하세요. 전혀 안 좋은
오늘 이렇게 이렇게
내 마음
마음이
다 사람 하는 일인데.
너
토론은 전적으로 후보님이 준비하시는 거고요. 본인도 그러시던데, 아유 이거 캠프 사람들만 보지 누가 보시겠냐고. <laughs> 시간도 되고. 아무튼 감사합니다. 근데 저는 제가 만약에 홍 시장님이면 오늘 당장 전화해서 뭐 대착 지르면 되게 좋아요. 네. 아무리 급하지만, 네. 그리고 뭐 그건 모르겠어요. 네, 아마 고생하셨다라는 말씀 아니죠? 아니요, 전혀 저 고생하셨어요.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안 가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시죠, 여러분? 이렇게 이름이 길면 아무 역할도 아닌 거. 그래서 한가하니까 오세요. 고맙습니다.
그 종료할게요.